십오 번. 어젯밤 열 시 인주산에서 길을 잃은 등산객 네 명이 구조됐습니다. 등산객의 구조 요청을 받은 구조대원들은 곧바로 수색 작업을 시작해 두 시간 만에 등산객 모두를 발견했습니다. 등산객들은 산 정상에서 내려오던 중 날이 어두워져 길을 잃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
자, 몇 번이에요?
이 번이요.
이 번이요. 자, 봅시다. 자, 어젯밤 열 시. 어, 여기죠. 어젯밤 열 시죠. 이 사고는 오전에, 오전이 아니라 밤에 발생했네요. 어, 밤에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맞는 것 같죠? 등산객들 모두를 발견했습니다. 모두를 발견했습니다. 맞고요. 사고 발생 원인은 뭐예요? 어, 어두워져서 길을 잃었다. 요게 밝혀졌죠. 이미 밝혀졌다. 이미 알고 있습니다. 산 정상에 오르다가 아니요. 내려오던 중이라고 했으니까 아니죠. 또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보면요. 수색이라는 말이 있어요. 수색이라는 것은 찾다라고 얘기합니다. 찾다. 근데 이 찾다라는 말이요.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, 찾다는 어, 먼저 검색하다랑 똑같아요. 검색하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글링 하는 거, 구글링 이런 것들은 검색하다라고 얘기하죠. 또 수색하다라는 것은 사람을 찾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. 같이 알아두시면 돼요.